안녕, 안녕, 안녕. 말숙님 원래 숙제 많이 하시잖아요.
그쵸, 많이 하죠.
숙제하실 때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
맛있다. <laughs>
그래서 아무튼 그거를 좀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고자. 그렇죠.
저는 충분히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했는데 편집을 하고 보면은 굉장히 못 봐주겠더라고요.
그럼
무슨 소리야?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괜찮아요. 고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아, 진짜 더운데 뭐 먹을 거 없을까?
역시 청정원 안주야지! 이렇게 무더운 날에는 집에서 청정원 안주야지! <laughs> 아, 더워. 아, 이렇게 더울 때 밖에서 먹기는 너무 찝찝한데 실내에서 먹을 수 있는 안주거리 없을까? 아! 청정원 안주야! <laughs>
말숙이 연기가 하고 싶어? <laughs> 예를 들어서 제가 해볼게요. 아, 나도 못하겠다. <laughs> 아, 진짜 더운데 뭐 먹지?
나가서 먹기는 너무 찝찝한데 너무 더워.
그치, 뭐 먹을 거 없을까?
아, 나 냉장고에 그거 있는데.
뭐?
그 청정원에서 나온 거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뭐지? 그 실내에서 안주 먹을 수 있는 거.
근데 나는 밥 종류 먹고 싶은데.
난 약간 안주처럼 좀 간단히 찝어 먹을 수 있는 거? 차돌박이?
어, 그거 밥 될 것 같은데? 괜찮은데?
어디서 먹지? 아, 근데 나가면 너무 더워.
나가면 덥고 너무 비싸.
나 그거 있어!
엔지! 와, 너무 덥다 오늘. 와, 머리에서 땀이 나는 것 같아.
아, 이 땡볕. 이런 더위에 밥을 먹어야 된다고?
너무 배고픈걸?
배고픈데 좀 시원하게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없을까?
나는 근데 밥이 먹고 싶어.
나는 안주처럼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뭐 없을까?
그럼 안주랑 밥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게 도대체 뭐가 있을까?
아, 그거! 청정원 안주야!
와! 그 실내에서도 시원하게 먹을 수 있다는 그 안주야?
이게 짱이지! 역시 올여름도 청정원 안주야!
최고!
아우, 아주 그냥 광고 천재들만 섭외하셔서 마음이 편하시겠어요.
아, 그러니까 난리가 날 것 같아. 여기 중에서 우리가 조리를 해야 되거든요. 차돌 양지 숙주 볶음이랑 직화 물막창 조리 시작해보겠습니다. 와, 이렇게 조리가 너무 간단한데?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걸 판다고? 진짜 세상 좋아졌다.
와, 아니 가게보다 싼 거 아니에요?
가게보다 엄청 싼 거지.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이걸 먹을 수 있다고?
집에서 이렇게 해 먹을 수가 있다고?
이거 그냥 굽기만 하면 끝인 거잖아.
뜨거워, 뜨거워.
그럴싸.
고말숙 만년 단역.
짠.
여기다가 컷!
아.
컷! 컷! 네, 한잔 할까?
짠.
짠.
아우! 상큼해. 한번 먹어볼까?
너무 맛있어. 먹어봐.
맛있어.
너무 부드러운데? 이거 그냥 파는 거 같은데? 큐! 우리 짠 해볼까?
짠.
짠!
정말 간단하지 않아? 어떻게 이렇게 간단하지?
이렇게 간단하게 진수성찬을 먹을 수가 있다고?
정말 놀라운걸?
한 입 먹어볼까? 아, 이 맛이지! 입안에서 숯불향이 막 돌아.
숙주가 살아있어.
아, 진짜?
너무 놀라운데?
역시 청정원의 안주야.
됐다, 각 나왔다.
자꾸 눈물이 흐르지 마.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안주야를 좀 더 보여주면서. 좋아요. 한 번 더.
아, 광고주님께서 지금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좋았어. 파인애플을 한 입 먹고 막창을 한 입? 최고의 조합. 배불러.
정말 너무 배부르다.
이렇게 헤비하게 먹은 적 처음이야.
밖에서 파는 것 중에 이렇게 헤비하게 먹은 적 있어?
아니, 이게 10,000원도 심지어 안 되는 거잖아?
7,000원을 이렇게 남길 정도로 먹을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아?
단 3분 만에 조리가 가능하다는 점. 난 이게 정말 놀라워.
전자레인지면 1분으로도 가능해.
아, 진짜? 역시 안주는 청정원의 안주야.
역시 안주야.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와,
군침 돈다. 먹고 싶다. 매콤하겠다. 나 저거 진짜 좋아하는데 먹어봤어요.
너무 너무 맛.
또 먹고 싶어요.
지금 당장 사러 가야겠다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당장 구매하세요.
신나는 노래 하나 틀고 저희는 이제 슬슬 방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즐거웠어요? 늦은 밤 무더위 지치셨을 텐데 힘내시고 잘 자요. 아, 더워. 아, 이렇게 더울 때 밖에서 먹기는 너무 찝찝한데 실내에서 먹을 수 있는 안주거리 없을까? 아! 청정원 안주야!
너무 배고픈걸?
배고픈데 좀 시원하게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없을까?
나는 근데 밥이 먹고 싶어.
나는 안주처럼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뭐 없을까?
그럼 안주랑 밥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게 도대체 뭐가 있을까?
아, 그거! 청정원 안주야!
와! 그 실내에서도 시원하게 먹을 수 있다는 그 안주야?
이게 짱이지! 역시 올여름도 청정원 안주야!
최고!
아, 이 맛이지!
입안에서 숯불향이 막 돌아.
숙주가 살아있어.
아, 진짜?
너무 놀라운데?
역시 청정원의 안주야. 아, 배불러.
정말 너무 배부르다.
이렇게 헤비하게 먹은 적 처음이야.
밖에서 파는 것 중에 이렇게 헤비하게 먹은 적 있어?
아니, 이게 10,000원도 심지어 안 되는 거잖아.
7,000원을 이렇게 남길 정도로 먹을 수 있다는 게 놀랍지 않아?
단 3분 만에 조리가 가능하다는 점. 난 이게 정말 놀라워.
전자레인지면 1분으로도 돼.
아, 진짜? 역시 안주는 청정원의 안주야.
역시 안주야.
<laughs>